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매 수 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오늘도 나의 오늘 속에 나만의 영순위의 승리를 미리 준비하시고, 충분하고 모두를 살리고도 남을 성삼위 하나님의 사랑과 아홉 가지 세팅되는 삼생명, 삼초월, 삼전무후무와 삼시대의 응답의 보좌의 능력으로 저의 영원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속에 숨겨진 참 응답을 말씀의 흐름 속에서 찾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저의 완전한 수준과 기준과 표준이 되게 하셔서 전무후무한 최고의 축복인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기도 이십사를 통해 누리게 해 주옵소서. 지금 내가 기도하는 시간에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의 능력으로 나 자신의 모든 영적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는 갈보리산의 언약이 성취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나의 평생의 최고 가치인 나의 교회의 모든 이들의 말씀의 흐름과 강단을 통해 참 복음의 재창조의 능력을 매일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 나를 위해 계획하신 모든 만남과 일을 통해 내가 가는 모든 현장을 잡고 있는 강한 자가 결박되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감람산의 언약을 확인하게 해주시고, 내 안에 오력으로 함께 하시는 성령의 능력이 시 공간을 초월하는 생명의 빛으로 역사하셔서 내가 속한 이 국가와 전 세계 이삼칠 개 나라의 모든 흑암이 무너지고 오직 복음만 증거되는 마가 다락방의 증인의 응답으로 승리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말씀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적 집중을 매일 발견하고 정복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